네, 안녕하세요. 해커스한국사 안지영입니다. 해커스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기출문제풀이 진행하고 있고 심화편의 육십육 회차입니다. 이번이 첫 번째 시간이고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실수만 안 하면 되는 첫 번째 시기인데 이 선사시대 부분이고요. 가시대 생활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제 힌트가 여러 가지 많이 나왔어요. 공주 석장리도 힌트고 힌트, 손에 들고 있는 것도 전부 힌트네요. 주먹도끼, 결정적인, 뗀석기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구석기죠. 구석기, 전부 구석기 특징입니다. 한번 찾아볼 텐데요. 구석기가 아닌 시대인 거, 특징인 거 한번 정리해주면서 찾아보겠습니다. 반달돌칼로 벼를 수확하는 거는 돌칼이긴 하지만 벼농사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가야 되니까 이거는 청동기예요. 이걸 가장 많이 헷갈려하긴 하죠. 청동기고요. 주로 동굴이나 막집에서 살았다. 이 거의 똑같이 나오는 선지죠. 이 번이 구석기 특징이네요. 우리가 찾는 구석기는 이 번이고 반량전이나 명도전 등의 화폐를 사용했다. 요 화폐가 나오는 거 철기 시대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아니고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어서 식량을 저장하는 거, 그리고 가락바퀴하고 뼈반을 만들어서 옷 만드는 거 둘 다 신석기 특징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구석기 거 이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 자, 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호의 수는 오천인데 대군왕은 없고 읍락에는 각각의 대를 잇는 우두머리가 있다. 여러 읍락의 거수들은 스스로를 삼로라고 한다. 요런 호칭을 대표자가 지금 쓰고 있고 힌트 일 번이고요. 장사를 지낼 때, 이 장례를 치를 때 큰 나무 곽을 만들어서 사람이 죽으면 여기에 임시로 매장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게 가죽과 살이 다 썩어서 없어지면은 뼈만 추려서 이 곽 안에다가 넣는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힌트가 또 하나 있죠. 온 집 식구를 하나의 곽 속에 넣어둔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 식구가 공동 무덤을 지금 쓴다는 거거든요. 뼈를 똑같은 곳에다 모아가지고 이런 거 골장제라고 하는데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던 국가. 우두머리를 삼로라고 하는 이거는 옥저입니다. 자, 옥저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골라볼게요. 신성지역인 소도가 존재를 했던 거는 삼한에 대한 설명이네요. 삼한, 소도가 존재하고 거기에 제사장인 천군이 있었죠. 이거는 삼한에 대한 설명. 혼인풍습으로 민며느리제가 있었다. 어, 이게 옥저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 번으로 답을 찾아주면 되고, 범금팔조를 통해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거는 고조선의 특징. 여러 가들이 각각의 사출도를 주관하였다. 마가, 우가, 저가 가축의 이름으로 딴 거, 이거 부여의 특징이죠. 아니고 정사암에 모여서 국가의 중대사를 논의하는 거는 요 정사암이라는 너럭바위에 모여가지고 요런 재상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이런 거 백제의 특징이었죠. 이 번은 이 번으로 옥저의 특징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으로 올라갈게요. 문화유산 문제인데 가 국가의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천마총 발굴 오십 주년 특별전이 개최됩니다. 이거 유명한 천마도 말다래가 지금 나와 있고요. 경주 가면 여기 안 가보신 분들 아마 거의 없으실 텐데 수학여행으로 많이 가니까 이거 신라시대 거잖아요. 신라시대 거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신라의 문화유산입니다. 자, 이미지 한번 볼게요. 일 번에 나오는 거는 고려시대 제작이 됐었던 이 은입사로 만든 정병입니다. 은입사 문양이 들어가 있는 정병이고 이거는 고려시대고요. 두 번째 있는 거는 실제 크기는 여러분들 손바닥만 할 거예요. 이거는 용산의 국립중앙박물관 삼 층에 가면 볼 수가 있는 국보로 지정된 고구려 불상입니다. 연가 칠 년명 금동여래 입상이라고 하는 거 들어본 적 있으시죠? 요거 고구려 불상은 우리가 요거 한 개밖에 갖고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선지에 이미지로도 자주 나오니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딱 봤을 때 이것밖에 안 보이지 않나요? 이, 이것도 무덤에서 꺼낸 거고 요것도 무덤에서 꺼낸 거잖아요. 금관이 지금 삼 번에 나와서 요게 신라 거구나. 답은 금방 찾을 수가 있었고요. 사 번에 있는 것도 이것도 실제 크기는 굉장히 작아요. 이거 이 번보다 더 작아요. 부처님 두 분이 나란히 앉아 있다고 해서 이불병좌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발해 겁니다. 이거는 발해 거고 마지막 오 번은 여기서 아마 이게 제일 크지 않을까 한데 실제 크기 한 이 정도 정도 되니까 이거 부여 가면 볼 수가 있죠. 국립부여박물관에 있는 백제 금동 대향로입니다. 요것도 국보죠. X 치고 우리가 찾는 거 신라 거니까 삼 번으로 금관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사 번 밑줄 그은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런 거 괜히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모르겠는 거를 막 써요. 근데 여기 밑에 보니까 요거 읽으면 바로 알 수가 있죠. 경자년에 이 왕이 보병과 기병을 오만을 보내서 신라를 구원하게 했다. 외적이 도망갔다. 이런 거를 한 왕은 광개토 대왕밖에 없어요. 신라의 구원병을 보내서 구해준 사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광개토 대왕입니다. 자, 광개토 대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골라볼게요. 대가야를 병합하는 거는 이거는 고구려 광개토 대왕이 아니라 신라의 진흥왕이 하는 거예요. 금관가야는 법흥왕이 병합을 하고 이거는 진흥왕, 신라 진흥왕이니까 아니고, 평양으로 도읍을 수도를 천도한 거는 광개토 대왕의 아들이었던 장수왕이 하는 거고요. 이십이 담로의 왕족을 파견하는 거는 이거는 백제의 무령왕이 하는 거예요. 웅진에서 무령왕이 하는 거죠. 영락이라는 호를 사용하였다. 이게 광개토 대왕이 하는 거죠. 사 번이 정답이고, 낙랑군을 몰아내고 영토를 확장하는 거는 광개토 대왕보다 한참 더 앞선 시기에 니천왕이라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사 번에 사 번으로 답 찾아주시면 돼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가왕의 재위시기 삼국의 상황으로 옳은 것은 이 사진은 익산의 미륵사지 서쪽 탑의 출토 사리 장엄구의 발견 당시의 모습이다. 사리 장엄구라고 지금 이쪽에 나오고 있는데 익산의 미륵사지라고 나와요. 익산. 익산이라는 지명에서 일 차 힌트가 있고요. 미륵사지. 여기에 왕후인 신라의 선화공주의 발원으로 라고 나오는데 이 선화공주라고 나오는 이 왕, 이 공주하고 러브스토리가 있었던 사람 백제의 무왕이죠. 무왕. 이 무왕의 아들이 의자왕이에요. 마지막 왕이에요. 백제 마지막 왕이니까 이거는 상당히 백제의 후반부 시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의자왕의, 의자왕이라는 언급을 통해서 이게 어느 시기인지 알 수가 있는데 완전 말기잖아요. 시대로 치면은 세기로 치면 한 칠 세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걸 잘 모르셔도 칠 세기 정도에 있었던 거를 고르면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게 나왔어요. 다른 나라를 막 섞어놔서 어려운 거예요. 찾아볼게요. 이거 상당히 후반부예요. 후반부. 자, 삼국의 상황으로 맞는 거 골라보겠습니다. 일 번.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수나라의 대군을 격파하고 있는 이 장면. 요게 사실은 정답인데 지금 여러분들 바로 고를 수가 없었을 거예요. 나머지가 확실하게 아닌지 소거를 해봅시다. 자, 이 번. 백제, 고흥이 서기를 편찬하는 거는 좀 초창기 일이잖아요. 이 백제의 전성기, 초반 전성기를 이끌었던 근초고왕 때 일이에요. 사 세기 때 일입니다. 아니네요. 아니고 계백이 황산벌에서 군대를 이끌고 결사항전을 하였다. 의자왕 때 일이잖아요. 의자왕 때 계백이 이 망하기 직전에 황산벌을 지키는 걸 하는데 결국에 안 됐었죠. 그리고 또 시기가 좀 맞지 않고. 신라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복하였다. 이사부가 우산국 정복하는 거 지증왕 때 일이에요. 지증왕. 신라에서 또 앞선 시기로 넘어가잖아요. 처음 국호를 왕으로 정한 그 시기. 육 세기로 가야 되고 이거 아니고 사찬 시득이 기벌포에서 당군에 승리하였다. 이거의 뒤쪽이잖아요. 백제 망하고 고구려 망하고 그리고 삼국 통일전쟁의 마지막 부분을 수행할 때 일이니까 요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남는 선지가 일 번밖에 없어서 일 번으로 찾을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답안 찾아주시면 되고 오 번에 일 번으로 찾을게요. 자, 육 번 보겠습니다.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지도는 이 국가의 교역로를 표시한 것입니다. 청해진을 설치해서 해상 교역을 활발하게 했다. 청해진 하면 장보고가 생각이 나야 되고 이 국가는 통일 신라가 되겠죠. 자, 적절한 거 골라볼게요. 삼한통보와 해동통보를 발행한 거는 이거 고려시대 화폐잖아요. 이거는 고려. 특산품으로 솔빈부의 말이 유명했다. 이 발해예요. 발해. 솔빈부 나오면 그냥 발해 아셔도 됩니다. 고구마, 감자 등의 구황작물이 재배되는 거 조선시대고, 특수행정구역이었던 소, 향소, 부곡 있었던 거는 고려시대에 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조세 수취를 위해서 삼 년마다 촌락문서라고 하는 걸 작성을 했다. 우리가 민정문서라고 이게 또 발견된 게 있었습니다. 요게 통일신라 거네요. 오 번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육 번에 오 번. 자, 구 번 보겠, 아, 칠 번 보겠습니다. 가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기를 보는 건데 이것도 조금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거의 모습을 이 몇 년어치의 거를 다 기억하는 건 좀 불가능해요. 시대를 러프하게 추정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일 적절한 걸 일단 고르는 건데, 자, 가를 먼저 읽어볼게요. 둘 다 삼국사기의 기록이고요. 선덕왕이 죽었는데 아들이 없자, 이거 이제 신라시대인데 이 선덕왕이라는 호칭에서 이 선덕여왕 아니에요. 선덕여왕 아니고 선덕왕, 신라 하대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이에요. 신라 하대입니다. 하대. 자, 이것만 추정해 볼게요. 회의를 해가지고 왕의 조카인 김주원을 옹립을 하고자 했다. 주원의 집은 왕경에서 북쪽으로 이십 리 떨어진 곳에 있었는데 마침 이 사람이 즉위를 하러 오다가 여기를 물, 알천이라고 하는 개천에 물이 넘쳐가지고 건너지를 못했대요. 근데 원래 이 사람을 정했는데 이 사람이 물이 불어가지고 넘어오지를 못해서 얘가 못 오는 사이에 이 왕 자리를 인터셉트해서 가져간 김경신이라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뭐 이상하죠. 왕 자리 자체가 무슨 달리기도 아니고 먼저 찜한다고 되는 것도 아닌데 상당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신라 하대의 특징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굉장히 혼란스러운 신라 하대의 모습이구나 라고 가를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 나를 볼게요. 나라 안에 모든 주군에서 곡물과 부세를 보내지 않아서 어떤 지역에서도 지금 세금을 안 내네요. 창고가 텅텅 비어서 재정이 궁핍해졌다. 왕이 사신을 보내서 독촉을 하니 곳곳에서 도적이 벌떼처럼 일어났다. 이때 원종과 애노 등이 사벌주에 근거해서 큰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거 진성여왕 때입니다. 아주 아주 혼란스러웠을 때의 모습인데 대체로 되게 혼란이 오는 신라 하대의 모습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네요. 자, 먼저 그러면 시대를 특정할 수 있는 거 선지 찾아볼게요. 계백료서를 읽는 관리. 계백료서는 이거 왕건이랑 관련된 거잖아요. 태조 왕건, 고려를 만든 태조 왕건이니까 사이에 못 들어가고 이미 통일신라가 전부 망해서 후삼국도 다 지나서 고려가 태동하는 시점이니까 사이에 못 들어오네요. 이건 뒤에 나와야 되네요. 녹읍의 폐지를 명령하는 국왕. 이 사람은 그 신라 중대의 신문왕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이거는 신라가 중대에 삼국 통일을 하고 나서 이제 막 이제 통일을 하고 발돋움을 하는 그런 시점이니까 가의 이전이에요. 하대가 아니라 중반으로 가야 되니까.
성균관에서 공부하는 학생은 이거는 고려 말기에 공민왕 때 또 만들어진 거라서 한참 뒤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아니고 초조대장경을 조판하는 장인, 초조대장경이라고 나오면 이거 고려시대예요. 일단은 이거 다 신라, 신라 거기 때문에 다 통일신라기 때문에 고려시대 나오면 아니죠. 초조대장경을 조판하는 시점은 고려시대에 거란이 들어왔을 때 얘기입니다. 네 개를 지워버리니까 한 개밖에 안 남잖아요. 한번 볼게요. 김헌창의 난을 진압하는 군인. 네, 이 김헌창의 난이 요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얘기네요. 이 김헌창이 이제 왕이 되지 못한 김주원의 아들로 나오는 사람이죠. 시기적으로도 그렇고요. 요렇게 찾아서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칠 번에 오 번. 자, 팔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문헌조사, 인터넷 검색 등을 활용해서 이 문화유산을 탐구하는데 크라스키노 성 유적 출토 연꽃무늬 수막새, 이름이 딱 봐도 우리나라는 아닌 것 같아요. 크라스키노라고 나와 있고요. 콕샤로프카 평지성의 온돌 유적, 어, 이름 되게 어렵죠? 이거 지금 다 러시아 쪽에 있는 유적들인데 온돌 유적이 있고 수막새가 연꽃무늬가 들어가 있다. 이거 발해입니다. 발해. 발해가 펼쳐졌었던 영토의 대부분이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를 끼고 있어요. 그래서 발해 역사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러시아 사람들이 좀 많아요. 유적지가 죄다 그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러시아의 러시아 땅에 지금 현재 남아있는 발해 유적지에 대한 내용과 발해 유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주제에 해당하는 걸로 제일 적절한 거가 뭘까 뽑아보면 되겠네요. 우리가 지금 찾은 거 발해 거예요. 백제 문화의 국제성 아무 관련 없고 신라 관련 없죠. 가야 관련 없어요. 고려, 고려에서 유행한 몽골풍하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이거는 발해와 고구려의 문화적인 연관성 볼 수 있겠죠. 이 수막새나 온돌이라는 유적에서 고구려 거랑 되게 유사한 특징을 보인다. 보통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역사적인 추적을 많이 하죠. 오 번. 오 번으로 정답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구 번으로 넘어가서 밑줄 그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지금 골라볼 텐데 여기 지역명에서 힌트가 또 나와요. 김제 금산사. 금산사에 대해서 어제 좀 들어보신 게 있으실 건데 삼국시대에 창건된 유서 깊은 사찰이다. 완산주를 도읍으로, 이 완산주는 오늘날의 전주입니다. 전주를 도읍으로 국가를 세운 이 인물의 아들 신검, 유폐, 탈출, 국보인 미륵전이 있다 블라블라. 신검, 유폐, 탈출, 완산주. 여기에서 우리는 이 인물이 후백제를 세운 견훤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견훤에 대한 거 맞는 거 골라볼게요. 독서 상품가를 실시하는 거는 통일신라 때 원성왕이 하는 겁니다. 원성왕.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하는 거는 동진에서 넘어온 그 마라나타라는 승려를 통해서 불교를 수용하는 거, 그 침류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거죠. 백제 침류왕.
자, 후당과 오월에 사신을 파견을 했다. 그래서 견고하게 자신의 나라에 대한 어떤 인정을 받으려고 했던 게 견훤이 하는 겁니다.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광평성을 설치를 해서 정치기구 마련을 한 거는 요게 나오면 궁예로 보시면 됩니다. 후고구려의 궁예. 화랑도를 국가적인 조직으로 개편을 했다. 이거 진흥왕이 하는 거죠. 신라 거네요. 그래서 정답은 견훤의 설명으로 삼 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삼 번. 자, 십 번. 다음 제도를 시행한 국가의 경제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문종 삼 년 오월에 양반 공음 전시법을 정하였다. 전지, 시지, 공음전, 어, 전시과 제도와 공음전이 나오네요. 이거 고려시대네요. 고려시대. 시지라고 하는 거 땔감을 거둘 수 있는 건데 이거 고려시대에만 존재를 했던 거고 조선시대 넘어오면 이제 시지는 주지 않거든요. 토지만 이제 부여를 하게 되니까. 자, 고려시대입니다. 옳지 않은 거 골라볼게요. 활구라고 불리는 은병을 만들었죠. 은병. 요 은병이라고 하는 화폐를 만들어서 유통을 합니다. 벽란도가 국제무역항으로 번성을 하죠. 그래서 요건 답이 아니에요. 다 맞는 얘기고. 서적점, 다점 등의 국가상점이 운영이 됐고요. 관영상점이 운영이 됐고 경시소의 관리들이 수도의 시전을 이런 게 운영이 되니까 감독을 해야죠. 감독을 하고 있고 설점 수세제의 시행으로 민간의 광산 개발이 허용이 되는 것은 조선시대의 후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 번으로 혼자 안 맞는 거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십일 번으로 올라갑니다. 가나다 학생이 발표한 내용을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을 해볼게요. 거란에 대한 고려의 대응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관군을 창설을 해서 거란이 침략할 거에 미리 대비를 한 사람. 근데 여기서 지금 대비라고 하잖아요. 아직 거란이 들어오기 전이네요. 이거는 정종 때 하는 건데 거란이 들어올까 봐 무서워서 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아직 전쟁 발발 안 했어요. 시기적으로는 거란에 대한 대응이라면 얘가 제일 먼저 돼야 됩니다. 얘가 일 번이에요. 아직 안 쳐들어왔는데 준비하는 거니까. 관군 창설하는 거 정종 때고요. 강감찬이 귀주에서 거란군을 물리치는 거는 삼 차 마지막 때 일입니다. 서희가 소손녕과 외교 담판을 벌여서 강동 육주를 획득하는 건 일 차 침입 때 일이에요. 이건 일 차예요. 그렇다면 순서대로 본다면 얘가 먼저고 가, 다, 나가 되겠네요. 가다나. 가, 다, 나로 나와 있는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순서이기 때문에 굳이 소거법을 쓸 필요도 없는 그 정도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십일 번에 이 번이고요. 자, 십이 번. 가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거에 대해서 맞는 거 골라볼게요. 가. 고려의 관청으로 정치의 잘잘못을 가리고 풍속을 교정하고 관리들의 부정을 감찰하고 탄핵하는 일을 하는 고려의 관청이래요. 이것까지만 봐도 이게 어사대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사대. 그리고 논박이라는 걸 또 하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대요. 자, 여기에서 맞는 거 골라보겠습니다. 무신집권기의 최고 권력기구는 아닙니다. 이거는 교정도감이라든지 뭐 중망이라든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원간섭기의 첨입으로 격하가 되었다. 이거는 중서문하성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고려 말에 도평의사사로 개편이 되는 거는 도병마사라는 데가 있고, 관직 임명에 대한 서경권을 행사하였다. 요게 특징이에요. 어사대의 이 관원들이, 관원들이 다른 지역의 관원이랑 합쳐가지고 다른 관청의 관원과 합쳐가지고 대관이라는 거를 이루면서 서경권도 행사하고 논쟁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논박도 할 수 있고 그런 기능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그 기능 서경권 대표적인 거 일종의 동의권이에요. 그런 걸 행사할 수가 있었죠. 서울 출신의 학자들이 검서관으로 기용되었다. 굉장히 생뚱맞은 선지가 들어가 있는데 서울은 이제 첩의 자식이죠. 검서관. 검서청의 검서관으로 들어가는 거 조선시대인데 정조 때 일입니다. 정조 때 그 규장각이라는 관청에 딸려있는 검서청에서 일을 하는 하급 관리들이 있었는데 서울들을 등용을 그때 했었죠. 요거 사 번으로 어사대의 특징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십삼 번 보겠습니다. 십삼 번. 가해 침입에 대한 고려의 대응으로 옳은 것은 강화 중성은 가해 침략에 맞서서 고려가 강화도로 천도한 이후 강화도로 천도를 했대요. 이, 이거의 침입을 막으려고 침입에 대항을 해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면서까지 고려가 싸웠던 시기는 한 시대밖에 없죠. 몽골 들어왔을 때잖아요. 몽골. 자, 몽골이 들어왔을 때니까 몽골에 대한 대응으로 맞는 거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양규가 무로대에서 적군을 물리쳤다. 양규 장군의 활약이 나오는 거는 거란의 침략 때입니다. 두 번째 침략 때죠. 기억 아니네요. 지워버리세요. 기억 들어가는 거 지워버리고, 김윤후가 충주성 전투에서 활약을 했죠. 살리타라고 하는 장수를, 몽골 장수를 활로 쏴가지고 사살을 하죠. 니은은 맞는 얘기, 그럼 니은이 없는 거 지워버리시고, 송문주가 죽주성에서 적군을 격퇴했다. 뭔지 살짝 모르겠죠? 나머지 거 볼게요. 윤관이 별무반을 이끌고 동북 구성을 쌓은 거는 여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리을 아니네요. 그러면 리을 들어간 거 지우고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서 아, 요런 게 있었구나 라고 요렇게 죽주성에 대한 내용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찾는 거는 삼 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번. 다음 자료가 자료에 나타난 상황 이후의 사실로 옳은 것은 경대승이 정중부를 죽이자 조정의 신하들이 대궐에 나아가서 축하했다. 자, 경대승, 정중부, 쭉쭉쭉 이의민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면 이거는 고려시대 때 이거 무신집권기 있잖아요. 무신집권기.
자, 무신집권기에 해당하는 얘기고, 무신집권기 순서가 정중부가 먼저고, 그 다음에 경대승이고, 그 다음에 이의민이고, 그 다음에 이 최씨 무신 정권이 나와요. 그냥 머릿속에 요 순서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이의민이 나오는 시점까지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요 뒤에 이의민 뒤에 나오는 게 아마 요 시대겠죠. 최씨 무신 정권 나오는 시대일 텐데, 자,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무신집권 시기보다 앞서 있죠. 한참 앞선 시기네요. 아니에요. 최충헌이 왕에게 봉사 십조를 올렸다. 이게 올 수 있겠죠. 이제 최씨 무신정권이 등장해야 되는 시점이니까 이 번이 답이고, 강조가 정변을 일으켜서 왕을 폐위했다. 강조의 정변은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보다 더 앞에 있습니다. 아니에요. 이자겸과 척준경이 반란을 일으켜서 궁궐을 불태웠다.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랑 비슷한 시점에 문벌귀족기잖아요. 이것도 앞선 시기죠. 김보당이 폐위된 왕의 복위를 주장하면서 군사를 일으켰다. 김보당의 난이라고 하는데 정중부가 난을 일으킨 직후에 일어났었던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선 시기예요. 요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 번으로 찾아줄 수가 있겠죠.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십오 번. 밑줄 그은 왕의 재위 기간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자춘이, 이자춘이란 이름과 쌍성 등의 천우들을 거느리고 내조하니 왕이 맞이해서 말하기를 어리석은 민을 보살펴서 편안하게 하느라 얼마나 노고가 많았는가. 여기 또 나오는 게 기철이 쌍성의 반민들과 몰래 내통을 해서 한패로 삼아 역모를 도모하려고 한다. 왕이 이자춘에게 이르기를 경은 마땅히 돌아가서 우리 민을 진정시키고 변란이 일어나면 내 명령대로 따라라. 그래서 이자춘이 쌍성 총관부를 격파했다라고 나옵니다. 힌트가 많이 나와요. 쌍성 총관부, 이자춘, 그리고 기철. 기철이 누구냐면 대표적인 권문세족이잖아요. 이거 뭐 다른 말로 한다면 친원파? 친원파? 이 고려의 공녀로 이제 끌려가가지고 원나라 쪽으로 가서 황후가 됐었던 기황후의 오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악명이 높은 친원파 중에 하나가 기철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간섭기 시대라는 거, 말미라는 거 지금 알 수가 있고, 이 왕은 공민왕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찾는 거 공민왕이에요. 자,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볼게요. 출향 왜관에서 교역을 하는 상인, 이건 조선시대 넘어가야 되는데 조선시대에서도 후반기입니다. 내의원에서 동의보감을 읽는 의원, 이건 조선시대 중반 넘어가야 돼요. 동의보감은 광해군 때 완성이 되니까. 주자감에서 유학을 공부하는 학생, 이거는 발해 교육기관의 이름이에요? 아니네요. 전민변정도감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농민, 요게 맞겠죠? 공민왕이 신돈을 써가지고 전민변정도감을 이끌게 했으니까 사 번이 맞는 답이고, 황룡사 구축 목탑의 건립에 참여하는 장인, 이거는 신라시대입니다. 자장율사가 선덕여왕한테 건의를 해서 이 목탑을 세웠었죠. 그래서 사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고, 네, 마지막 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것은 전라남도 강진군 월남사지에 있는 땡땡땡, 땡땡의 비입니다. 이 인물이 누군지를 찾으면 되겠네요. 이게 왜 삼 점이냐면 잘 안 나오는 인물이었어요. 요거 통해서 정리를 좀 할게요. 지눌의 제자인, 요게 되게 힌트거든요. 지눌의 제자인 그가 수선사의 제이 대 사주가 된 일, 당시 집권자였던 최우가 그에게 두 아들을 출가시킨 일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특이한 인물이겠죠. 지눌의 제자래요. 그럼 지눌 본인은 아니겠죠? 찾아보겠습니다. 이 사람 누구냐면 혜심이라는 사람이에요. 혜심. 화엄 일승 법계도를 지어서 화엄 사상을 정리한 거는 유명한 의상대사가 하는 일이죠. 의상. 해동 천태종을 개창을 하고 불교 교단을 통합하려고 했었던 사람은 고려의 대각국사 의천이라고 하는 왕자 출신의 승려가 있었죠. 서문 염송집을 편찬을 하고 유불일치설을 주장을 하는 것이 혜심이 하는 일입니다. 일단 이거 답 찾아놓고서 권수정의 결사문을 작성을 해서 정혜쌍수를 강조했다. 이거 혜심의 스승인 지눌이 하는 거예요. 지눌. 보현십원가를 지어서 불교 교리를 대중에게 전파한 거는 이것도 많이 나오진 않은데 균여라고 하는 승려입니다. 균여. 다른 거 좀 기억해 주시고 혜심에 대한 문제가 나와가지고 다들 갸우뚱했었을 거예요. 여기서 정리해 주실게요. 삼 번으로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 십육 번까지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십칠 번부터 문제 다시 풀어보겠습니다.